예삐야, 꼭 할비의 흔적을 찾아 날아오르렴.
할비, 할, 할비, 할비 어디가? 아, 이게 뭐지? 케이한테 가져가 봐야지. 케이야!
아?
어, 안 놀래네. 아니, 꿈에 할비가 나와서 나한테 뭐라 뭐라 하더라고. 그래서 이 할비 일기장을 가져왔어.
어, 이게 어디서 썼는데?
몰라, 처음 가본 데였어. 케이야, 이것 좀 읽어줄 수 있어?
응. 그래, 그럼 내가 한번 읽어볼게.
고마워.
천구백삼십 년 유월 십오일 우리나라 최초로 구세군 교회에서 어머니 주일이 시작되었다. 다다. 한국 구세군의 조세파 선교사가 미국에서 시작된 어머니 주일을 우리나라로 가져오면서 한국 땅에서 어머니의 엄청난 희생과 사랑이 강조된 것이다. 다, 다.
잠깐! 근데 어머니 주일이면 아버지 주일은 없어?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우리나라도 구세군의 어머니 주일에 동감해서 천구백오십육 년 어머니날을 국가기념일로 지정했다가 가정의 아버지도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어머니날에서 어버이날로 명칭을 변경했다고 쓰여있네.
와우! 어버이날도 기독교에서 시작한 거네. 신기하다. 아니 근데 케이는 뭐 하고 있었어?
아, 오월 팔일이 어버이날이잖아. 특별히 어버이 주일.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들과 어른들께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서 특별한 선물을 드리려고 만들고 있었지.
와! 예삐도 선물할래!
좋아. 내가 오늘 우리 이 선물을 같이 만들기 위해서 특별한 손님을 초대했어.
어?
선생님, 조엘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K의 선생님이자 조엘이 엄마인 김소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일곱 살인 오조엘입니다.
오늘 그래서 저희가 어버이날을 기념해서 카네이션 머리띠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음, 예삐랑 선생님 그리고 저랑 조엘이가 한 팀이 되어서 열심히 카네이션 머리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좋아요!
자, 조엘아 준비됐어? 네. 좋아. 자, 이렇게 머리띠가 먼저 있어. 이 머리띠에 우리가 꽃잎을 붙일 거야. 카네이션 꽃잎이야. 이 꽃잎이 이렇게 점선이 있잖아. 이거를 하나씩 떼어봐. 잡고 하나씩. 그렇지. 잘하고 있어. 그렇지. 조엘아. 조엘이 엄마는 몇 점이야? 조엘이한테?
아, 백 점.
백 점이야? 그 이유가 뭐야?
음, 엄마는 피아노를 잘
엄마 피아노 잘 치는구나. 조엘이도 피아노 잘 쳐? 오, 얼마나 잘 쳐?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걱정하지 마. 여기 머리띠가 있지? 여기에 하나하나씩 이렇게 붙이는 거야. 뜯어서. 그렇지. 잘했어. 그 다음에 이거를 붙여. 오, 잘했어. 와! 나머지도 이렇게 하면 돼요. 조엘이는 엄마한테 해드리고 싶은 거 있어?
방정.
방 정리. 평소에 조엘이 방 정리 잘 안 하나 봐, 그치?
내일도, 내일도, 내일도 계속 늘 거라서 못정이야.
아, 내일도 내일도 계속 놀 거니까 굳이 방 정리 해야 될 이유가 없, 없지.
그리고 어디에다가 나 있는지 생각이 안
<laughs> 어디 났는지 생각이 안 나? 짜자잔! 꽃잎 완성! 이제 리본을 붙여야 돼. 이 초록색 리본 있지? 여기 머리띠 부분을 감싸듯이 붙여야 돼요. 우와, 잘했어! 짠! 다 만들었다, 우리. 자, 그러면은 우리 이제 엄마한테 해보고 싶은 말을 여기다 세 글자로 한번 붙여보는 겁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머니, 그 조엘이 이름이 너무 이뻐요. 이름 뜻이 어떻게 되나요?
이제 제가 조엘이를 하나님께 이렇게 선물로 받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조엘이가 평생 하나님을 잊지 않았으면 음, 해서 그런 뜻을 담아서 지었습니다.
우와, 진짜 이뻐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또 한 가지 질문이 또 있습니다. 조엘이를 키우면서 행복했던 적.
어, 너무 많죠. 정말 뭐 매 순간이 그런데 그래도 가장 어, 좋았던 거는 조엘이가 엄마 이렇게 부르면서 저한테 달려올 때, 안길 때, 그때가 너무 좋아요. 그 순간이 매 순간 좋아요.
하나님도 딱 우리에게 바라는 게 딱 요 모습 아니겠습니까? 어머니, 이제 여기에 조엘이에게 하고 싶은 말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음, 뭐라고 하실까 궁금하네. 구독과
좋아요.
짜잔! 이렇게 카네이션 머리띠를 만들어봤습니다. 와! 우리 각자 만든 머리띠를 서로 바꿔서 이렇게 써봤단 말이에요. 자, 그럼 서로에게 질문을 한 세 가지 정도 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마-, 했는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조엘아, 조엘이가 평소에 엄마한테 많이 말했던 얘기야?
응.
오.
엄마, 근데 음, 여기 뭐라고 썼어?
아니, 아니,
엄마 여기 히읗 들어가 있어?
시옷?
응.
어, 있어.
그러면 아는?
아도 있어.
니은은?
니은은 없어. 조엘아, 조엘이가 자기 전에 엄마한테 많이 말하는 얘기야?
응.
오. 그래?
길을 잃었다.
정말?
전혀 예, 예상이 안 가세요? 어, 어, 그러시구나. 힌트를 제가 좀 드려도 될까요? 약간 줄임말이에요.
줄임말?
약간 합성어 같은 느낌.
어, 그래?
저기에도
여기에도 있다고? 힌트를 줬다.
진심으로 엄마한테 하고 싶은 얘기야? 아니면
밖에 나갈 때 그런 말이야.
밖에 나갈 때 하는 말이야?
싱싱카 같은 걸 타고 음, 하는 거야, 밖에 나가.
아, 진짜?
더 어려워졌다. <laughs> 자, 그러면 조엘이부터 여기에 뭐가 써져 있는지 맞추는 거야.
음, 사랑해.
맞습니다. 사랑해. <laughs>
그럼 조엘이도 엄마 사랑한다고 한번 얘기해볼까?
엄마 사랑해.
으아!
진짜 내가 맞췄다.
야!
선생님이 조엘이가 뭐라고 써져 있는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 엄마도 왠지 조엘이가 엄마 사랑한다 했을 것 같은데. 사랑해요? 아니야.
한 번 더, 한 번 더!
미안해요?
아니야. 전혀 아니야.
다녀올갱.
산책 고!
산책고?
아, 너무 귀여워.
산책고?
산책, 고! 산책 가자!
아, 진짜? 그게 무슨 말이지?
자, 사랑해입니다.
고마워!
정답! 고맙고 사랑하고 행복하자.
자, 이렇게 오늘 카네이션 만들어봤는데 우리 선생님과 조엘이 어땠는지 궁금해요.
재밌었어요.
아, 재밌었다? 어떤 게 재밌었다?
어, 만들기 할 때.
만들기 할 때? 아, 좋았어. 선생님은 오늘 어떠셨어요?
어, 오늘 이렇게 어버이날의 유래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 또 조엘이랑 평상시에 이렇게 즐겨보던 어, 예스토리 또 예쁜 예삐와 케이 만나서 함께 좋은 시간 가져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통해 너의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토리들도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로 전해보는 건 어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안녕.
안녕!